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우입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꽤 됐는데도 밖에서 찍는 거는 아직 창피해요. 막 사람들 쳐다보는 것 같고. 오늘은 제가 쇼핑을 할 건데요. 명품 쇼핑을 할 거예요. <laughs> 오늘은 돈 쓰는 날입니다. 근데 제가 명품에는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유명한 스타일리스트 분이 쇼핑하는 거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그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이건 뭐야? 그냥 만남? 만남?
네.
그럼 내가 들어오는 걸 해놨어야지.
상관없어요. <laughs>
이거는 일단 세럼이야.
뭐예요?
얼굴에 뿌리는 거.
아,
일하다가 건조해지면 뿌리면 돼. 이게 엄청나. 엄청 효과가 좋아. 멋을 부리니까 더 연예인 같다.
옷을 부리고 왔습니다.
어? 이거 영상이 돌아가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우는 실물이 훨씬 나아. <laughs> 갈까?
<laughs> 지금 바로 갈까요?
자, 들고 갑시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가버리면 어떡해. <laughs> 여러분, 여기가 분더샵인데 원래 촬영이 안 되는 데인데 김우리 이사님이 촬영 허가를 미리 받아주셔가지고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호, 저 처음 와봐요. 안녕하세요. 뭔가 못 보던 디자인들이 엄청 많아요.
걔가 제시가 가방을 보고 이렇게 우리 유튜브를 찍는데 아이고 와가지고 이 가방을 겁나 탐내면서 우리 유튜버 우리 여기 인기스타야.
아, 탐나진 않고. 아,
여기 나가면 끝나.
어?
공중파 안 해도 돼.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공중파 안 해도 돼.
지금 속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속기 물도가 훈남으로 뜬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나중에 꼭 초대해 주세요. 제발.
자, 얘 머리 엄청 잘해.
헤어하는 사람.
하영, 샵이 어딘데요?
저 유닝이라고 여기 근처에.
요니?
윤희, 맞아.
원태 오빠, 신아.
맞아요.
맞아.
아, 요닝이구나.
<laughs> 얘 미쳤어.
저 원 선장님이랑 같이 일하고 있어요.
얘 여기 뭐, 그치. 원태가 거기 사장님이잖아.
원태 오빠랑.
여기
아무튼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가.
안녕.
그만 가 이제.
가방 빨리 내놓으라.
자, 그러면 내가 너의 신발을 골라줄게.
말이 들어가 있어요.
사람이 시선이 이렇게 얼굴 보고 쭉 내려가면서 발로 갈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신발에다 힘을 주면 티셔츠를 좀 후질구리한 걸 입어도 컨셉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룩에 신으면 나쁘진 않아.
이사님 오늘 신고 온 옷 뭐예요?
우영미.
아,
이건 우리나라 브랜드야. 근데 이거 예쁘지?
네, 예뻐요.
근데 사실 너한텐 이런 것들이 더 잘 어울릴 수 있어. 약간 교회 오빠인데 세련된 교회 오빠 느낌 알아?
<laughs> 귀여울 뻔 이게.
세련된 교회 오빠. 옷을 요란하게 막 입고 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신발에서 주는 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네.
너는 조금 약간 스트리트 룩도 잘 어울리고 약간 차려입으면 차려입은 대로 잘 어울리니까 스타일리스트 입장에서는 너가 결국은 얼굴이 다 했단 말이야. <laughs> 얼굴이 다 한 거 되게 중요해.
<laughs> 이거 진짜 특이하다.
이런 거 GD가 신으면 대박 나지 않겠냐?
아, 그쵸.
그치? 그런 약간 뮤지션 중에 지코라든가 GD 이런 친구들이 이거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그냥 실내인데 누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패션 리더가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완전 판도가 바뀌잖아.
아, 음, 어,
Triple S 이게 이제 발렌시아가에서 이걸로 대박이 난 거야.
맞,
처음에 너무 이상했었는데 계속 연예인들이 신고 나오고 막 해외 셀럽들이 신으니까 나도 마음이 <laughs> 나도 스타일리스트지만 다른 연예인이 신는 거 보고 탐난단 말이야.
아,
솔직히 이것도 좋은데 좀 더 튀다 싶으면 요거 나쁘지 않아. 이게 트릭인데 이게 또 발렌시아가의 마지막 신상이 이게 이제 신상으로 나온 거야. 이 색깔이 요번 SS 나온 거야. 그 전에 막 그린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막 이래.
아.
나는 그린이 있어. 근데 개구리발 같아갖고 난 좀 약간 자제하고 있어. 신고 나가면 자꾸 뛰라 그러고 <laughs> 뛰라 그래서
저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런 거 면티에서 하는 거야 그냥. 얘가 이 버버리라는 게 탁 들어가면서 이런 느낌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하면 명품 하나를 딱 들른 느낌. 요거 안에 시선 제압을 딱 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게 진짜 그 브랜드 파워가 <laughs> 진짜 중요하구나.
봐봐봐. 어우, 야, 중요하지. 왜냐면 이게 만약에 다른 버버리가 아니라 바바리였어.
<laughs> 음.
이런 식으로. 야, 멋있네. 너 잘 어울리는.
아니, 근데 이걸 이렇게 이쁘게 어떻게 만들어? <laughs>
너가 머리 자르는 거 보면 신기한 것처럼 <laughs> 너도 이렇게 하면 신기한 것. 이런 것도 봐봐. 무심한 듯 그냥 슈저 박은 것 같은데 딱 스타일이 나잖아. 그리고 이게 티만 입고 이게 티만 입고 딱 있다고 네가 머리를 자른다고 생각했어.
어.
얼마나 멋있어. 딱 잘리는 사람도 대우받는 느낌이고. 그래서 나도 일할 때는 최대한 되게 애를 많이 써.
또 패션 자신감이 중요하지 않나요, 또?
그치. 근데 천천히 한 단계씩 발전.
자신감이 중요하지.
왜냐면 너 갑자기 토시까지 끼고 네가 이러면 저 사람 왜 저러는 갑자기 유튜브 30만이 넘더 미쳐 돌아가네 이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음에 좀 한 80만 정도 됐을 때.
<laughs> 80만 정도 됐을 때.
80만 정도 그때는 할 수 있거든.
음.
왜냐면 다음 또 팔로워들 늘리려면 그 다음 거가 필요한. 사실 이렇게 입었을 때는 그냥 청바지 하나에 아니면 여름에 좀 롱한 반바지 있잖아.
네.
그런 거에 이런 거를 그냥 툭 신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 뭔지 알지?
음.
뭐 이렇게 멋을 부린 것 같진 않지만 하나의 포인트.
어.
이런 걸로 네가 나중에 이런 거 봐봐라.
보여주세요.
이것도 발렌시아가니까 이게 나지.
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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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그냥 뭐 없었어 봐. 이거 뭐 시장 바닥에서 파는 거랑 뭐가 달라. 그지 않냐?
맞아, 맞아. 이 글씨가 뭐라고, 이게 진짜 주는 이미지가 엄청 다르대요.
글씨가 그럼. 야, 네가 이 얼굴이 아니라 딴 얼굴로 머리 깎았으면 너는 너가 아닌 거랑 똑같은 거야. 내가 진짜 기우야, 너는 양말은 언더커버.
그 양말은 뭐예요?
일본 제품이야.
디테일이 엄청 심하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의 힘으로 그냥 내가 만족도를 높이는 거고, 이게 끝이지.
네. 그 가방 하나가 또 딱.
이게 끝났지.
오.
뭔가 한 거 같지 않은데 뭔가 되게 탁 한 거 같고.
주위가 청담동으로 더 청담동 같아졌어.
이게 오프화이트 디자이너가 일로 오면서, 흑인 디자이너가 오면서 요거 하나 넣어가지고 이게 470만 원이야.
원래 같은 디자인에 그거 없으면 200 얼마였는데 요거 하나로.
없으면 그냥 200 얼마 <laughs> 되는데 이거 하나로 470만 원인데 사실은 그냥 갖고 싶었어. 왜냐면 이게 한정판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없어 못 사.
아,
근데 난 참 잘 산 거야. 운이 좋게.
어, 아, 아,
이런 마음인 거야. 이게 뭐라고 운이 좋아서. 야, 인생 살면서 이것 때문에 운이 좋다는 말이 나올 일이냐 지금?
<laughs> 진짜로?
어? 진짜 로또 맞았냐고 지금. 어쩔 수 없는 사람의 그 된장 마음. <laughs> 이래서 된장을 나 욕하지 않아. 갖고 싶을 땐 열심히 일해서 가지면 돼. 근데 열심히 일 안 하고 가지려는 마음이 괴로운 거지.
어,
너도 열심히 고객 상대에서 내 마음을 전달해서 돈을 벌어서 사는 거잖아. 그런 건 얼마든지 나는 사치해도 해도 된다고 생각해. 사람 마음은 그렇게 견물생심이라고. 안 보면 모를까 보면 갖고 싶어지는 게 그런 브랜드.
아, 우와.
이게 진짜 있지. 나는 조금 더 튀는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난 이건 산다고 봐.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요?
예쁘지. 근데 예쁜 만큼 가격은 생각해.
발렌시아가 120만 원.
120만 원. 근데 심지어 그 가격만큼 무거워. 명품의 단점은 무겁다는 거야. 우리가 그래, 나도 뭐 옷을 판매할 때, 아, 요즘 무거운 옷 누가 입냐, 무거운 신발 누가 신어라고 하지만 신어. <laughs> 이런 스퀘어백은 나중에 출장 가고 이럴 때 필요하지 않나? 이건 사실은 거의 멋이야. 실용적이지 않고, 야, 너도 어울린다.
실용성 뭐 별로 없어요.
기우 네가 어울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프로포션이라 되는데 네가 잘 안 하는 거야. 잘 모르다 보니까.
저 진짜 이런 데 관심 없거든요. 관심이 없었죠.
너는 너가 된 장점이 뭐냐면 genderless가 돼. 네가 왜냐면 이렇게 오버사이즈도 입고 남자 같은 옷도 어울리고, 어떤 애들은 여자 같은 옷만 어울리는 남자들이 있잖아.
아,
그리고 어떤 애들은 남자 같은 옷만 어울리는 애들이 있어. 너는 근데 그게 좀 형이 봤을 때는 좀 배합이 되는 거야.
아, 응.
이거 칼라 이거밖에 없어. 하얀색 있으면 돼.
멋있다. 그거 킵 좀 해주세요.
이게 그냥 무난한 거고. 넌 어느 게 제일 나아?
저 흰색 신발은 125만 원이고요.
네.
옆에 트랙은 105만 원이고요. 지금 신고 계신 건 68만 원.
네.
여기 분더샵에서 지금 알렉산더 맥퀸 신발 하나 샀고요. 다른 매장 가서 또 더 보기로 했습니다. 여기 분더샵에서 원래 촬영이 안 돼가지고 보안팀이 막 뛰어왔었는데 이사님이 여기 아시는 분하고 얘기해가지고 촬영 허가를 해주셔서 예쁘게 찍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매장으로 갈게요.
뭐 이 정도는 타고 출발해야 다녀야.
네. 오늘 이사님 덕분에 초호화 <laughs> 촬영을 하네요, 제가.
마켓
맞아요. 분더샵에서 촬영하는 거 저 한 번도 못 봤어요.
뭐 없어. 너가 처음이야. 나는 내가 유튜브를 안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네가 한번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 봐봐. 저기 공개 안 해. 아까 봐봐, 경비 사무에서 막 뛰어올라왔더니 편의점.
맞아요. 맞아요. 막 뛰어올라오고. <laughs> 편의점 갔다 올게요.
야, 누구 있을게.
말하셔도 돼요. <laughs>
기호 헤어 아티스트는 엄청 유명한 유튜버도 되고 파워 인스타그래머도 됐는데 그러기 전까지 되게 고생을 많이 했던 친구라서 제가 뭐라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패셔니스타를 <laughs> 만들어주기 위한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잘하는 거는 옷을 골라주고 옷을 입혀주고 이런 거를 여태까지 평생 직업으로 삼았기 때문에 아마 좀 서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렸을 때 고생했는데 수년이 지나서 언 7, 8년이 지나서 이렇게 다시 내 머리를 또 만져주고 또 이렇게 이런 자리를 할 수 있다는 건 참 아름다운 인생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경 어디서 나왔어요, 갑자기? 아까 선글라스였는데?
나는 준비물이 많아. 준비물. 이 스피드 러너가 이 발렌시아가를 만든 거지. 이게 옛날엔 되게 특이하고 너무 괴팍한 신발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무난한 신발이 된 거야.
맞아요. 요렇게 나온 삭스형 신발?
삭스가. 근데 이게 이 특허는 이 발렌시아가만이 갖고 있어.
되게 많던데요?
여기 절개가 없잖아. 이 원단을 만드는 공장에서만 갖고 있는 특허야. 그래서 사실 발렌시아가밖에 못 쓰거든. 그 사람이 발렌시아가한테 준 거니까.
그래서 딴 브랜드들은 요렇게 해놓고 여기 발목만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다른 여기 막 절개가 있고 막. 자, 그래서 다시 마음이 바뀌었어. <laughs> 그치?
<laughs>
<laughs> 자꾸 이게 보면 볼수록 사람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다 보면 괴로운겨. <laughs> 옷 많은 사람이 항상 걱정이지 옷 없는 사람 걱정 없어. <laughs> 뭔지 알지? 너도 신발 하나 있을 때는 그것만 신으니까 문제 없잖아.
맞아요.
근데 신발이 많거나 옷이 많으면 굉장히 걱정이야. 아침에 뭐 입지 막 이러면서.
맞아요. 뭐 신지? 뭐 입지?
자, 결국
결국 맥퀸 블랙 샀다가 이걸로 바꿨습니다. 이게 구입 왔다가.
왜냐면 처음 신발을 입덕하는 사람들은 뭔가 튀는 거 하고 싶거든.
맞아요. 저 좀 포인트 되는 거 하고 싶어요.
그지? 그지? 이왕 하는 거면 좀 티나는 거 하고 싶으니까.
맞아요.
근데 이게 이 홀로그램 요 자체가 조금 더 맥퀸에서 좀 비싼 라인이야. 그러니까 또 눈은 고급이어서 비싼 거는 아는 거야.
예쁜 게 비싸요.
<laughs> 맞아, 맞아.
예쁜 게 비싸요. 이거 둘 다 너무 예쁜데 이게 더 뭔가 더 레어템 같아서 <laughs> 이걸로 했어.
블링블링한 느낌?
와, 이거 무겁다. <laughs>
무겁지만 무거운 척 안 하는 걸로. 그 옛날에 왕들의 왕관이 얼마나 무겁겠냐. 그 무게를 견뎌줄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 헤어계에 좀 이 아이돌 스타 같은 느낌의 기우랑 같이 해봤는데 뭐 내 거냐 지금 이거?
제 거죠, 제 거죠.
<laughs> 내 건데 내가 왜 진행을 해? <laughs> 네가 해 그러니까.
<laughs> 아니 갑자기 하시길래.
아니 난 또 버릇, 내가 이렇게 약간 버릇 있어가지고.
<laughs> 오늘 제가 쇼핑을 하고 싶었는데 명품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슈퍼 스타일리스트 <laughs> 김우리 이사님한테, 근데 제가 지금 대표님인데 맨날 이사님이라고 불러서
사실 근데 뭐 이렇게 호칭이 나는 너무 많아가지고 형도 있고 오빠도 있고 뭐 우리 그냥 우리라는 걸로 모든 통합이 되니까 네가 불러는데 꼴리는 대로 불러도 돼.
저는 김우리 이사님으로 <laughs> 저 편한, 저 어렸을 때부터 불렀던 김우리 이사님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가 기억했던 걸로.
오늘 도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촬영하기 힘든 부분까지 다 너무 도와주셔가지고.
여기 봤지 연예인들 여기 막 솔직히 기우니까 내가 신경 많이 썼어.
근데 오늘 진짜 바쁘신데 오늘 시간 너무 많이 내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다른 사람들이 해달라면 안 해줘. 나 지금 방송도 가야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 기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패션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앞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본도 지금 계획 중이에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본 쇼핑기.
일본 쇼핑기도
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내가 막 진행.
여기에요?
여기냐?
<laughs> 여기에요? 왜 액정을 가려요?
뿅.